안녕하세요. 스윔어바웃입니다. 오늘 리뷰해볼 상품은 짜잔! 스윔어바웃의 롤업 암링 사 종입니다. 상품 컬러는 네 가지로 오렌지, 핑크, 블루, 옐로우입니다. 이제 한번 개봉해볼까요? 구성품은 사용설명서, 본품, 수리 패치가 있어요. 공기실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 갑자기 한쪽이 터져도 안심할 수 있어요. 두꺼운 피브이씨 재질로 짱짱하네요. 착용 방법은 팔에 끼고 위로 쭉 말아 올리면 된답니다. 튜브 안의 공기를 조절해서 성인, 어린이 모두 착용 가능한 사이즈예요. 오늘의 리뷰 상품은 어떠셨나요? 평범한 물놀이가 지겹다면 롤업 암링을 사용해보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